아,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믹스 온보딩 게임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은 열혈강호 글로벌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사월 일일에 열혈강호 글로벌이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오전 열 시에 열혈강호 글로벌이 서버 열일곱 개에서 출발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출발 이후로 열혈강호 글로벌이 어, 저는 순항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고, 열혈강호 글로벌에 플레이하지 않으셔도 여러분들에게 어, 플레이 해본 것 같은 그러한 디테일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실질적으로 열혈강호 글로벌을 해볼 분들을 위해서 또 필요한 팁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서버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저는 아시아 십사 서버에서 캐릭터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최초의 서버가 열일곱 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서버가 몇 개냐? 아시아 스물네 개, 유럽 세 개, 남미 다섯 개, 북미 일곱 개입니다. 지금 서버 개수가 서른아홉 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초의 서버가 열일곱 개였는데 게임 오픈된 지 삼 일 만에 서버 개수가 서른아홉 개, 즉 스물두 개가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을 과연 아, 실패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게임은 아주 순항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비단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라 실질적인 트래픽 지표를 통해서 누구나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이 점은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 서버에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대기열에 걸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좀 해결이 돼야지 여러분들에게 다음 설명을 좀 드릴 수 있겠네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기다리셨죠. 이 화면을 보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반 기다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을 하다가 튕긴다? 그러면 오늘 영상 찍기 무척이나 싫어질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설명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레벨 사십의 활을 사용하는 그러한 캐릭터입니다. 어, 이 게임을 처음 봤을 때 룽투코리아 주주분들이 많이들 화나셨죠. 이천이십이 년에 이러한 게임이 과연 먹힐까? 이러한 의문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분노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열혈강호 같은 경우에는 서버 수가 열일곱 개에서 서른아홉 개로 스물두 개나 증가했습니다. 삼 일 만에. 왜 이런 빠른 성장 속도를 보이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피투이 게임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열혈강호 글로벌을 최신작 게임인, 어, 오딘이나 뭐 리니지 더블유, 뭐 엘든링 그런 것들과 게임성을 비교하면 안 돼요. 기존의 피투이 게임과 게임성을 비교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게임성을 비교해보게 되니까는 다른 피투이 게임보다 열혈강호 글로벌의 게임성이 뛰어나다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플레이를 하고 있고 서버도 늘어나고 있고 뭐 사람도 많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이것만 보면은 사람이 좀 많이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대기열도 걸렸고 서버 증설 속도도 보여드렸죠. 제가 지금 사람이 없는 공간에 있어서 사람이 그냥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좀 사람이 있는 공간에 한번 가볼까요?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뭐 여기저기서 많은 사람들이 자동 사냥으로 사냥을 돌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어, 보면은 이거는 저는 퀘스트 하나를 깨러 온 거거든요. 근데 이 퀘스트 하나를 깨러 오는 사람이 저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인원이 존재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게임 사운드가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게임 사운드를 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게임 사운드는 좀 실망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게임 사운드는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들으셨나요? 어, 굉장히 어, 취향이 갈릴 것 같은데 좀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무튼 뭐 열혈강호를 한다라면은 저는 사운드를 꺼놓고 그냥 뭐 노래를 들으면서 아니면 유튜브를 보면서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가 열혈강호를 통해서 게임 토큰을 좀 벌어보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어 제가 몇 가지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게임 토큰인 티아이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레벨이 사십에 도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십까지 레벨을 찍으려면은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경험치를 챙길 수 있는 몇 가지 방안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여러분들이 게임을 좀 하다가 게임을 끄죠. 그리고 다음날 접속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휴식 보너스라는 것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휴식 보너스로 바로 경험치가 들어옵니다. 자, 이걸 어디에서 받느냐? 여러분들의 프로필을 누르시고 정령에 들어가셔서 보상 수령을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경험치를 챙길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우측 상단에 활약 보이시죠? 활약에 들어가셔서 일 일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일 일 퀘스트를 모두 클리어하면은 꽤나 짭짤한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가방에 들어가 보시면은 음식이란 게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다 썼거든요. 근데 음식 중에 경험치를 주는 음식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먹으면은 여러분들의 경험치가 올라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로 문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문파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문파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거든요. 그 문파 퀘스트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문파에 들어가서 토벌당에 들어가 보시면은 문파 퀘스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 중에 경험치 많이 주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그것을 골라서 여러분들이 클리어 하시면은 꽤나 괜찮은 경험치를 챙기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똑같이 프로필을 누르고 수련에 들어가셔서 일 일 수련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경험치 주는 수련이 있거든요. 수련의 땅이나 이 마운정 수위를 클리어하면은 또 경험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인지하고 플레이하시면은 어, 레벨 사십 찍는데 그냥 수월하게 이틀이면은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하루 만에 찍으려고 막 그렇게 부단히 애쓰지 마시고 이틀 동안 퀘스트 깨면서 천천히 레벨업 해도 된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들 하면은 이틀 안에 사십은 쉽게 찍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티아이지에 대해서 아주 딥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티아이지가 뭡니까? 열혈 강호에서 얻을 수 있는 게임 재화인 크리스탈을 통해 만들 수 있는 게임 토큰이 바로 티아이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사십 레벨까지 뭐 별다른 현질 없이 과금 없이 그냥 편하게 키웠습니다. 그리고 그 사십 레벨이 되자마자 티아이지 토큰을 한번 주조해봤거든요. 이 사십 레벨이 되니까는 대략적으로 여덟 개의 티아이지가 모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십 레벨까지 키우면은 요 정도 크리스탈이 모이구나, 티아이지를 요만큼, 어, 벌 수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티아이지를 만들기 위해 필수적으로 필요한 재화인 이 크리스탈은 어떻게 얻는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네 개 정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로 일일 퀘스트, 두 번째로 용혈, 세 번째로 복마동, 네 번째로 조각 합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크리스탈 수급처가 어디죠? 바로 일일 퀘스트와 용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복마동 같은 경우에는 다른 문파와 전쟁을 통해서, 다른 서버와의 전쟁을 통해서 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탈을 얻는 양 자체는 무지하게 많습니다. 다만 그렇게 많은 크리스탈을 얻기 위해서는 전쟁에서 이겨야 할 것이고, 그에 따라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캐릭터를 육성을 좀 열심히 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조각 합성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하다 보면은 크리스탈 조각이 드랍된다고 합니다. 그것을 합성하면은 이제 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게임 플레이어들은 일일 임무와 용혈, 조각 합성을 통해서 크리스탈을 얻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일일 퀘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크리스탈의 개수는 대략적으로 팔천 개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티와이지로 변환을 해보게 된다라면은 대략적으로 열네 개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열네 개의 티아이지가 위믹스로 전환하면은 몇 개 분량의 위믹스가 되는가? 대략적으로 영 점 삼 위믹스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 점 삼 위믹스는 지금 얼마 정도 하죠? 대략 한 천팔백 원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요 열혈강호에 들어오셔가지고 일일 임무를 하면은 하루에 천팔백 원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임무가 어렵지 않거든요. 진짜 한 오 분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 분 일해가지고 천팔백 원 벌면은 꽤나 뭐 괜찮은 돈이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는 이 용혈에 가가지고 크리스탈을 채굴하는 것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용혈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크리스탈을 채굴하기 위해서 크리스탈을 찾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크리스탈이 보이지 않습니다. 미르포의 흑철처럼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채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수정이라는 게 아주 갑자기 젠이 됐다가 또 금방 사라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이 채광으로서 크리스탈을 수급하는 것보다 일일 임무로 크리스탈을 수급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서 캐릭터 레벨이 올라가면은 또 다른 방식으로 효율이 높아질 수도 있겠지만요. 자, 그렇다면은 이 크리스탈이 과연 어디에 쓰이는 것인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탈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까요? 자, 크리스탈은 게임 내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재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설명드리자면은 캐릭터 육성을 하기 위해서, 스펙업을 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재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스킬의 전투력을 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경험치 버프를 획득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크리스탈입니다. 즉, 게임을 진하게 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 크리스탈을 필수적으로 사서 쓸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게임이 바로 열혈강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복마동 컨텐츠에 참여하기 위해 과금을 많이 하는 핵과금 유저들도 크리스탈 같은 경우에는 과금으로 충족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게임 토큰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게임 토큰의 가격 변동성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는 것, 그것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명심해야 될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티아이지 토큰을 만들 수 있는 크리스탈의 어, 수급처 그리고 사용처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이 티아이지 토큰의 tokenomics는 어떻게 되는가 설명을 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티아이지 토큰 같은 경우에는 발행량이 오백억 개입니다. 그리고 열혈강호 글로벌에 할당된 티아이지 토큰의 개수가 구십삼억 개고, 새로운 게임에 할당된 티아이지 토큰의 개수가 삼백칠십이억 개입니다. 그리고 플랫폼 수수료에 할당된 티아이지 토큰의 개수가 삼십오억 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티아이지 토큰의 usage plan을 보게 되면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타이거 모바일, 룽투코리아의 게임이 이 티아이지 토큰을 사용하게 될 것인가 대략적인 유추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열혈강호에 할당된 게임 토큰이 구십삼억 개라고 했죠. 그리고 새로운 게임에 삼백칠십이억 개가 할당됐다라고 했습니다. 이 두 숫자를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삼백칠십이 나누기 구십삼을 하게 되면은 딱 사로 맞아 떨어집니다. 즉 이 말은 뭐겠습니까? 앞으로 티아이지 토큰을 사용하는 룽투코리아, 타이거 모바일의 게임이 네 개 정도 더 나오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티아이지 토큰을 사용하는 다른 게임의 출현 가능성이 뭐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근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usage plan에서 new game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뭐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티아이지 토큰을 설명할 때 자체적으로 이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향후 신규 게임과의 통합을 통해 중장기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으니까 티아이지 모바일 토큰을 활용하는 더 많은 게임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저도 룽투코리아 관계자와 통화를 했는데 그 관계자가 실제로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다른 게임에도 티아이지 토큰이 쓰이게 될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요. 자, 그리고 열혈강호 글로벌에 할당된 구십삼억 개의 티아이지 토큰은 어떻게 쓰이는가 설명을 드리자면은 피투이를 위해 육십육억 개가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열혈강호 플레이를 통해서 티아이지 토큰이 육십육억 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억 개는 마케팅에 할당이 되어 있고 십이억 개는 디파이에 할당이 되어 있고 나머지 오억 개가 팀 물량으로 배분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아이지 토큰 같은 경우에도 디파이적으로 어떻게 어, 용처가 있구나, staking도 충분히 도입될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티아이지 토큰의 발행 물량이 많은 편입니다. 총 발행 물량이 오백억 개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신규 게임이 출시하게 된다라면은 티아이지 토큰에 대한 수요도 증대될 수 있겠지만 그만큼 티아이지 토큰이 많이 나올 가능성도 존재한다라는 거, 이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티아이지 토큰을 바라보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열혈강호 글로벌의 모든 것을 알려드렸고요. 보다 디테일한 정보는 여러분들이 직접 열혈강호를 플레이하고 얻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제가 미처 전달하지 못한 또 다른 꿀팁이나 또 다른 뭐 개선점이 있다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굉장히 감사드리겠고요. 룽투코리아가 열혈강호 이후로 더 많은 피투이 게임을 내놓게 된다라면은 블록체인 게임을 내놓는 기업으로서 얼마나 성장하게 될지 그것도 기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 시점에 기존의 게임에 블록체인을 붙여서 시장에 이 정도의 성과를 보일 수 있는 플랫폼은 위믹스가 유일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플랫폼을 통해서 한 번이라도 onboarding을 해서 성과를 본 기업들은 앞으로도 위믹스 플랫폼을 주로 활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이 위믹스 플랫폼을 사용하게 된다라면은 위믹스의 성장도 덩달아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성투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